여러분 안녕하세요. 130강입니다. 자, 오늘은요 가축 사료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업적으로 이제 닭이나 돼지 키우신 분들, 아니면 이제 자급자족으로 이제 키우신 분들, 아니면 이제 뭐 앞으로 귀농해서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한테는 유효한 기술이 될 겁니다. 100% 국내산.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작년 말에도 외국산 그 사료, 시판 사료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이제 거의 GMO 옥수수 아닙니까? 1년에 1000만 톤 이상이 이제 수입되니까요. 그래서 오늘 국내산 사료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우리가 버려지는 뭐 비지라든가, 비지가 뭐냐면 이제 단백질이 많지 않습니까? 뭐 식품 부산물 흔히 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사료 만들기 기술하고 이제 저장, 한꺼번에 뭐 1톤씩 나올 수 있고 500kg씩 나오는데 이제 쓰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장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많이 나왔을 때는 이제 가져오질 못하는 겁니다. 많이 이제 사용량은 적은데 이제 저장 기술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장 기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축산 사료 이제 두 번째 얘기인데요. 제가 앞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홍수 가뭄이 일어나면서 자연재해가 증가하면서 곡물 수출 국가들이 이제 곡물 생산 그리고 재고량이 이제 급감하면서 이제 국제 곡물 가격이 폭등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내산 사료 가격이 많이 올랐다 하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지난주 이제 2주 전이네요. 그런 이제 닭사육 그런 카페에다가 이제 지금 지역의 사료 가격이 어떤지 이제 문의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3년 전만 해도 뭐 300원, 350원, 400원 그 정도 게 지금 725원이라면 킬로당이요. 거의 두 배 올랐거든요. 뭐 지역에서마다 틀립니다. 또 회사마다 틀리고요. 그 다음 단백질 함량에 따라서 가격은 차이입니다. 이거는 뭐 딱 정해진 거 아닙니다만은 그만큼 올랐다는 것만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연재해 증가하면서 국제 분쟁 뭐 이제 그런 말들이 많습니까? 우크라이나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국제 곡물 가격이 폭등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축산 이쪽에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거의 대부분 이제 수입하니까요. 이거에 있어서 굉장히 위기감 느끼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경영에 비해 경영 비용으로서 이제 압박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농업 생산도, 왜냐하면 축산 농가의 축분들을 만드는 게 대부분이 우리나라 쓰고 있는 퇴비들이 유기질비 같은 게 이게 이쪽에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농업 생산에서 질소는 이제 절대제가 있습니까? 비료나 퇴비 다 외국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뭐 국내 식량 위기는 안 왔었습니다. 가격은 폭등했어요. 또 10년 전에 이제 국내 이제 농산물 가격이 폭등했었고 국제 가격 때문에요. 그리고 10년 만에 또 나왔는데요. 그런데 결정적인 게 이렇게 안 왔습니다만은 이렇게 좀 위험에 많이 이제 높아지고 있다 하는 게 이제 뭐 누구나 이제 인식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우리가 1년에 1,100만 정도 수입하는 GMO 옥수수가 보시면 이제 수입하는 과정에 맹독성 살충제입니다. GMO고요. 아마 뭐 외국에 뭐 유기농을 사료를 한다 그래도 수입하는 과정이 어쨌든 우리나라 국내산 같은 경우는 전용액 아닙니까? 우리나라는 뭐 지금 맹독성이나 고독성은 못 쓰게 돼 있거든요. 저농성이니까 뭐 이건 뭐 이상한 소리인지 모르지만 농약 먹고 자살한 사람 없거든요. 그만큼 저농도라는 거죠. 근데 어쨌든 수입하는 과정에서의 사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국에 이런 오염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료도 가격이 폭등했다는 거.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요, 국내의 사료 자원 가격이 또 많이 올랐습니다. 그 전에 같으면 이제 쌀겨 같은 거, 청치 같은 거 250원, 뭐 300원, 400원 했는데 지금 많이 올랐거든요. 왜냐하면 사료 가격이 오르니까요. 되게 이제 사료 가격이 오르니까 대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료 자원 확보가 어려워졌고, 이제 자가사료. 제가 이제 10년 전에 이제 100% 자가사료에서 1,000원짜리 계란 하자 그래서 이런 기술을 알려드리면서 그때만 해도 이제 사료 자원이 굉장히 넘쳐났거든요. 식품도 어디 가서 그러니까 기술이 없다 보니까 주변에서 뭐 흔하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수입 그 사료가 이제 키로당 300원 할 때 우리가 만든 게 뭐냐 250원, 200원대 만들 수 있었던 게 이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국내산 뭐 이런 자원들은 되게 싸고 이제 기술화가 안 됐으니까요. 근데 10년이 지난 지금은 역전됐습니다. 가격이 만만치 않게 올랐거든요. 귀하게 됐고, 그렇지만은 이제 오늘 뭐 이거에 대해서 정보를 확실하게 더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GMO 곡물 수입량입니다. 식용으로만 GMO 옥수수 같은 거 콩들이 뭐 약 400만 톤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료용만 해도 이제 GMO 1100만 톤이랍니다. 이거는 약입니다. 1년에요. 그럼 우리나라 1년에 곡물 수요량이 약 2천만 톤이라 그러면 그 중에서 1600만 톤 거의 75% 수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우리가 이제 이 중에서도 더 위험한 거는 뭐냐, 수입을 못했을 때 농사 안 짓는 분들은 직격탄이겠지만은 농업 생산에도 직격탄이나, 왜냐 그러면 이제 축산에 이제 대부분이 사료가 이제 외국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업에 쓰고 있는 화학비료나 퇴비들이 전부 다 외국에 이제 수입하는 과정에 다 걸쳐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수입 못하면요, 그러니까 농업 생산이나 우리가 식량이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다는 거거든요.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국내산 100% 사료 만드는데 아니면 이제 시판 사료에 부분 대체하자 했을 때의 사료 자원을 어디에 있는지 어떤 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자원을 찾아서 사료와 기술, 제가 이제 이런 자원을 어떻게 사료하는지 리뷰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면서 응용하시면요, 다양하게 쓸 수 있거든요. 보시면 이제 폐기된 자원들이 많습니다.
되게 보면 이제 식품 공장의 농촌이나 어디 보면요, 어떤 데는 가보면 바로 옆에 식품 공장에서 폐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닭사육 농가에 있는데요. 근데 저거를 왜 안 쓰냐 그랬더니 닭사육 못 찾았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을 알려준 적도 있는데 이런 사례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폐기된 자원, 오염 자원들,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그 지역에 이런 자원들을 찾아내자. 그 다음에 자원을 어떻게 가축 사료가 만드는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뭘까요? 지금 이런 공개되고 이런 그 앞서도 그런 얘기했습니다만은 자급 축산이나 자급 농업에 대한 기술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뭐 토양 자생력이라든가 작물 자생력 그런 것도 없이 작물 키우기 쪽에 해들만 가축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사양관리의 표본도 거의 뭐 공장 축산에 나와 있지 일반적인 친환경 축산이라든가 자연 축산에 그런 게 매뉴얼이 없습니다. 거의 다요. 그러니까 농가들이 자신들이 만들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매뉴얼을요. 그리고 100% 자급사료 기술 이런 것들은 거의 안 나와 있죠. 제가 이제 10년 전에 이걸 가르치니까 정말 뭐랄까요, 항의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10년 전에 뭐 2010년도 그쪽에 그 사료 곡물 가격 파동이 일었을 때 우리나라 밀이 굉장히 비쌌거든요. 이제 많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적으로 한 3배 정도 차이 나다가 국내산하고 외국 사료하고 거의 밀 가격이 거의 차이가 뭐 배 정도밖에 안 돼 있었거든요. 한 60%까지 막 접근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밀 생산이 굉장히 많아졌었거든요. 그런데 국제 곡물 가격이 뭐 다운되면서 이제 굉장히 생산량이 많아지니까 이제 밀 가격이 굉장히 낮아졌거든요. 그러니까 국내 곡물 그 밀들이 팔리지 않아 가지고 뭐 창고마다요 쌓인 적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사료 만들자 그러니까 그래서 그 기술을 알려줬더니 막 교육생들이 전화 오는 겁니다. 항의 오는 겁니다. 뭐냐 그러면 이제 밀 넣으면은 말이죠. 우리가 전부는 되게 많지 않습니까? 이제 크리테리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반죽이랑 해보면 짤짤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소화 안 되는 이제 닭사육 했다고 뭐 난리난, 이걸 누가 가르쳤냔 말이죠. 그래서 저한테 뭐 항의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닭에 대해서 일부는 알고 있지만 그쪽 전문가들이지만은 우리 방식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결과는 뭐냐? 제가 옳았거든요. 이 문제된 닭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이제 지난 얘기입니다만은 자급사료 기술에 대해서 정말 힘들었지만은 지금은 많은 농가들 하고 있고 따라 하고 있거든요. 그 사료 자원 저장 기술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한꺼번에 뭐 1톤, 뭐 500톤, 500kg 나왔을 때 우리가 닭 100마리 키웠을 때 그랬을 때 그런 것들을 갖다가 사료하고 그 다음에 저장 기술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두세 번에 걸쳐 가지고 이거를 리뷰할 건데 이걸 참고하시면은 닭을 키운다든가 돼지를 키운다든가 아니면 이제 다른 쪽에 응용 기술이 될 겁니다. 이게 또 하나 뭐냐, 원원적 미생물을 채취하는 거고, 그다음 또 하나 뭐냐면 대사물질을 이제 채취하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방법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거란 생각인데, 자, 비지 활용 사료화 방법 저장 기술이다. 첫 번째인데, 제가 이제 125항에 국제 곡물 가격 폭등, 국내 사료 가격 폭등, 국내산 자가 사료 만들기 위해서 타이틀로 해서 자 125항에 이렇게 냈습니다. 그러면서 사료화 방법 찾기 신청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문규 님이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질문이 뭐냐면요. 전북 익산이면서 닭 200마리 키우겠다. 두부 만들고 난 비지, 막걸리 제조 남은 술찌꺼미, 이제 비지는 수분 함량 30%, 술찌꺼미는 보통 익산에 식품 공장이 많아서 사료를 만들 만한 것들이 덜어 있을 수 있을 것. 익산에요. 많습니다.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그 100% 이쪽에 이제 이런 기술 가서 교육도 하고 이제 현장 컨설팅도 많이 했으니까요. 이게 분명히 된다는 거 많습니다. 이쪽에. 그 다음 저장은 드럼통에 가능하다는 거, 사료화 기술과 저장 기술을 배우고 싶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답변 드리면서 이거 전체적인 한 부분만 아니라요. 조금 큰 골격으로 저는 이제 무슨 뭐 테크닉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하나의 뭐냐면 처음부터 이제 이론적에서부터 나중에 마케팅까지 하는 기술도 포함되고요. 그래서 기술과 지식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하다 보니까 뭐냐, 어떤 분들은 이제 테크닉적인 뭐 짧고 굵게, 저는 이제 반복적으로 나가는 이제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이제 농사 하나 짓는 것만 해도 뭐 수백 번, 수천 번 계속 리바이벌하고 반복하고 복귀하면서 스타일이라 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 지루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오늘 얘기입니다. 비지, 콩부산물서부터 여러 가지 곡물 부산물, 뭐 식품 부산물, 뭐 과일 같은 채소 같은 그런 부산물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 가축화 사 방법입니다. 이제 저장 기술도 포함될 거고요. 자, 사료화 방법의 준비물입니다. 준비물은요, 사료화 재료, 그 다음에 사료 저장통입니다. 재료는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쪽 여러분 지역에서 나온 거를 찾아내는 거거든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쓸 거냐. 그러면 이제 그 수분이 많다, 수분이 적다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다음 편에도 얘기할 겁니다만 좀 다릅니다만은 제일 기본적인 건 오늘 이제 비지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지, 콩부산물 이런 것들. 콩부산물 하면 뭐 비지만이 아니라 뭡니까, 두유 같은 거 짜는 것도 있고요. 콩에 관련된 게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콩을 중심으로 얘기하는 거는요, 콩이 단백질이 45%입니다. 가축 사료에서 이제 단백질이 가격이 차지하는 게 뭐냐, 사료의 전체적인 한 60, 70% 차지하거든요. 뭐 축종마다 틀립니다만은 그만큼 단백질이 뭐냐면 이제 근육을 만들고 이제 증체시키는 제일 큰 영양원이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에 따라서 사료 가격이 좌우되고 전체 가격이 좌우됩니다. 그러면 좋은 사료는 뭐냐, 단백질을 얼마만큼 확실하고 이런 그런 고단백의 고농도죠. 이런 단백질원의 사료를 확보하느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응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부재료는요, 쌀깨가 있으면 좋긴 좋습니다. 없어도 되긴 되는데요. 있으면은 굉장히 더 좋고요. 왜냐 그러면 쌀깨 했을 때 뭐냐면 이제 미생물 포집하는 것도 이제 용이하지만은 저장기로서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초보자도 난이도를 안전성으로 높일 수 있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뭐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냐, 미생물의 배양은 미생물의 활동하는 과정에 생성되는 대사 물질을 채취하는데 이제 우리가 포집하는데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쌀겨가 했을 때 안 했을 때 차이는 뭐냐면 대사 물질이 왕성하게 얻을 수 있다 없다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미생물 대사 물질에 대해서는 아직 우리가 그 농업 쪽이라든가 아직도 좀 그런 연구라든가 학자 그 논문들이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분명한 거는 뭐냐, 우리가 미생물에 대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알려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사람 면역력, 토양에 뭐 살린다 하는 쪽에도 미생물이 많아요. 가축도 미생물에 좌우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장에 미생물이 하듯이 가축도 똑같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대사물질이 미생물이 그 활동하는 과정에서 형성되는 이 대사물질이 그래서 뭐 제5세대 해가지고 뭐 미생물이 나올 정도로요. 그래서 이제 대사물질이라는 게 굉장하거든요. 그래서 쌀게 있으면 더 좋다 말씀을 드립니다. 저장이라든가 그런 그 사료할 때요, 이런 통이 있으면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일반 드럼은요, 이제 녹슬지 않습니까? 뭐 그래 안 한 것도 있습니다만 이 통이 대개 보면 싸거든요. 뭐 지역마다 틀릴 것도 뭐 있습니다. 제가 한 5년, 6년 전에도 우리 전 제주도입니다. 여기에서는 이게 한 개당 이제 10,000원이 넘었거든요. 12,000원, 뭐 고물상은 한 15,000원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뭐 12,000원 그러다가 이제 제가 대량 가져올 때 11,000원, 10,000원씩 가져오다가 최근에 보면요, 제가 최근에 2년 전에는 안 가져왔습니다만 2년 동안은요, 2년 전에만 해도 4,500원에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5,000원대면 삽니다. 그러니까 뭐 비싼 건 아니에요. 이게 한 통이 200리터 정도 들어가니까요. 육지는 더 싸죠. 더 쉽게 구할 수 있고요. 그런 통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위에 뚜껑이 있거든요. 뚜껑이 이거 따기가 수월치가 않습니다. 보시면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따기가 힘들어서 아니 위험해서 이제 못 하셨는데요. 근데 아까 그런 뚜껑을 달려서 따는 것도 좋지만은 이게 뚜껑으로 이제 여닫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더 좋습니다. 저는 이제 요걸 적극 추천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나 단점이 뭐냐, 앞에가 이제 뚜껑 달리다 보니까 열었다 닫다 하는데 이 입구가 좀 적습니다. 이게 하나의 단점이긴 합니다만은 농촌에 사료 만들 때는 아니면 이제 그런 사료를 이제 다룰 때는 이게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 그러면 쥐 같은 거 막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사료 만들고 나서 뚜껑으로 그냥 닫으면 되니까 다른 거 작업 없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쉽거든요. 근데 가격이 이게 저는요 어디서 가냐면 제주도에서 못 구해가지고 육지에서 가져왔습니다. 저기 저 전주 그쪽에 근처에 있는 농가가 이제 곡물상에서 12,000원씩 구해가지고 온 거를 이제 제가 이제 더블캡 끌고 가서 두 번을 가져왔거든요. 육지에 이제 교육 갔다가 이제 차 끌고 갔다가 내려오니까 그러니까 뭐 배보단 배꼽이 컸죠. 왜냐면 이제 배 한 번 실는데 차만 해도 20몇만 원인가요? 그거 왔다가 항복하니까 뭐 거의 50만 원에다가 뭐 기름값 하니까요. 그렇지만은 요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가져와가지고 지금 한 50개 정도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뚜껑 달려서요. 그래서 곡물 같은 거 저장하기도 좋고요. 그래서 가능한 요걸 썼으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해서 비지사료 만들 때 굉장히 좋거든요. 다른 식품 부산물 사료 할 때도 그렇고요. 지금 뭐 청채라든가 쌀가루 저장도 이걸로 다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걸 구할 수 있으면 뭐 가축사료 안 하더라도요. 농촌은 이게 몇 개 있으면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 물 같은 것도 제가 이제 이건 비지거든요. 한 번에 그 이쪽에 부산물 나올 때 보면 이제 한 번 나온 겁니다. 일주일에 세 번 나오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양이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대형 이제 축산 농가들은 이제 양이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급자족이라는 거 뭐 100마리, 200마리 키우신 분은 너무 양이 많고요. 근데 또 사료 기술이 없다 보니까 또 저장 기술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아무도 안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치우려고 막 힘들어가지고 직원들을 해가지고 뭐 그 퇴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쪽에 가서 뭐 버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퇴비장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장에서 돈 들여서 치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래서 다른 분들하고 이제 회사 기술 나눠 가지고 이제 갖다가 한대요. 보시면 이거는 저장이 제가 그 지금 이제 닭하고 돼지 키우고 있거든요. 그 5, 6년 전에 닭을 키우기 전에 돼지 키우기 전에 이제 시설하기 전이었으니까요. 제가 이제 육지를 계속 교육 다니다 보니까 이제 틈날 때마다 이 통 해가지고 저장했던 겁니다. 지금 이게 한 6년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6년 된 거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편에 알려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만들고 저장할 수 있다는, 굉장히 오래 저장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100년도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다음 편부터 자세히 소개할 건데요. 자, 콩 가공 부산물 비지사료, 뭐 비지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부산물 곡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00% 국내산 사료 원료. 이게 그 비지로 해가지고 100% 사료가 되는 건 아니고요. 왜냐 그러면 한 가지 가지고 뭐 닭하든가 가축 먹인다는 건 좋지 않거든요. 여러 가지 섞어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밥만 먹어서는 안 좋으니까요. 뭐 다른 이제 채소도 먹어야 돼, 고기도 먹듯이 여러 가지. 그리고 그 다음에 외국의 곡물 사료가 이제 보통적으로 10마리도 뭐 외국 사료 전량 쓰지 않습니까? 이거를 부분 대체할 수 있거든요. 뭐 30%, 뭐 40%, 50%까지 대치고 최대는 뭐 60%, 70%까지 대체하는 농가도 있습니다. 이거 다른 것까지 좀 섞어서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나중에 또 제가 팁을 드릴 겁니다만 부분 대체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것 또 하나 뭐냐 그러면요. 이런 사료 자원, 콩의 부산물이니까 단백질원이 뭐 8%, 5%에서 뭐 보통 8%에서 25%까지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비지는 평균적으로 뭐 8%에서 10 몇 프로라 얘기합니다만은 이제 그 가공 과정에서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단백질로서 좋지만은 또 하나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료 만드는 과정에 원원적 미생물을 포집한다는 거거든요. 자, 김치에 미생물 안 넣지 않습니까? 김치의 미생물은 뭡니까? 우리가 김치 먹었을 때 화장실 가면 나오지 않습니까? 보통적으로 우리가 요구르트에 같은 유산균입니다. 입에서 먹었을 때 입에서 대부분 하는 게 뭐냐면 이제 종균의 종균이거든요. 자연에 있는 게 원원종, 그 다음에 첫 번째 배양한 게 원종이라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 배양한 게 종균 1, 종균 2, 종균 3 되거든요. 대체적으로 보면 종균을 놓고 한다든가 종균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들은 원원종을 포집할 수 있다는 이건 굉장히 다 가치거든요. 그 다음에 대사 물질입니다. 요 과정에 비지사료하고 했을 때의 대사 물질 포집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뭐 코로나 때문에 교육이라든가 컨설팅 안 갑니다만 그 전에 가보면 이제 농가들, 교육생 농가들이거든요. 가서 컨설팅이나 현장 지도할 때 가서 보면 이제 이 대사물질 잘 형성된 농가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인장 앞에서 하기는 좀 그렇고 해가지고 주인장 다른 데 좀 보내든가 눈 돌려가지고 대사물질 채취해가지고 비닐에 담고 와가지고 뭐 며칠 동안 먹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 대사물질이 굉장히 포집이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거에 비해서 비지에 했을 때에 이게 포집량이 제일 높더라 하는 게 이제 그래서 이제 대사물질에 대한 어떻게 보면 항균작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미생물하고 이게 먹이 체내에 갔을 때 이게 굉장히 가치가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연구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연구 대상이고 더 우리가 또 집중해야 될, 알아봐야 될 대상이라 봅니다. 그래서 대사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자립축산할 수 있고 자립농업이 되는 거. 우리가 이제 100% 사료 자원 됐을 때 이제 자립축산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분뇨를 가지고 또 퇴비 만드니까 자립농업인 거고요. 그래서 다음 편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만드는지 자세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